신이시여, 크리스마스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산타놈이 오기 전까지 솔로 탈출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엉엉 울면서 기도를 마친 노총각은 결혼한 친동생과 국밥집에 들어갔습니다. 형, 여자친구 사귀려면 머리 좀 잘라야겠는데 옷도 새로 사입고 살도 좀 빼라고. 그리고 이성을 만나기 위해서는 노력도 많이 해야 해. 노총각은 말했죠. 난 내 자신 그대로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날 거야. 그리고 매일 펑펑 울면서 새벽 기도도 하며 노력하고 있다고. 내 이상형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말이야. 그리고 나 외적인 것만 보는 속물들은 안 만날 거라고. 신이시여, 산타가 오기 전에 배우자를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기도를 마친 수컷 참새는 미용실에 가서 깃털을 다듬고 자신의 둥지를 예쁘게 꾸몄습니다. 암컷 참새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말이죠. 운동도 하고 다이어트도 하며 자신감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암컷 참새가 자주 출몰하는 장소로 가서 용기를 내며 노래도 부르고 춤도 췄습니다. 내가 이렇게 멋진 수컷 참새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말이죠. 실패하고 실연도 하고 상처받아도 포기하지 않았죠. 산타가 나타났습니다. 노총각은 말했죠. 요새 여자들은 너무 눈만 높은 것 같아요. 저도 마음에 드는 사람은 없고요. 아직 운명의 짝을 만나지 못한 것 같아요. 산타는 말했죠. 그래, 정말 안 됐구나. 좋은 사람 만나게 기도해줄게. 산타는 루돌프를 타고 참새에게 날아갔죠. 참새는 말했죠. 요새 암컷 참새들은 너무 눈만 높은 것 같아요. 하지만 뭔 상관이에요. 어차피 세상의 모든 암컷 참새와 사귈 것도 아니고 내 인생을 구독해줄 단 한 명의 참새만 만나면 되는 거잖아요. 산타는 말했죠. 그래, 너는 선물을 받을 자격이 충분하구나. 무슨 선물이요? 산타는 말했죠. 사랑이란 선물이지.